자, 녹화 갑니다. 이번에 누가 쩔까요?
어디 갈 거야?
강남.
야, 녹화하면 목소리도 들려?
어, 들려.
아, 좋다.
강남? 많이 내릴 텐데. 가지 말까?
강남 가자. 그럼.
강남?
아, 그럼. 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여기 첫 번째 집. 사람 살려.
어, 존나 많아.
아, 앞으로 가야겠다.
존나 많다.
아, 첫 번째 집 못 가겠다. 나 저 끝, 끝, 초밥집, 초밥집 파, 파란빛 쪽 갈게.
와, 우리, 어.
어, 어.
아, 우리 쪽에 사람 있다, 여기. 우리 쪽에도.
아니, 개 많아. 그냥 많아.
어, 야, 이거 존버해, 존버. 집에 총알 없으면 존버해.
아니야. 헐. 나보다 빨리 들어가는 애들 있는데?
나 총알 먹었어.
아파트 좀 채워야겠다. 오씨. 야, 다 뺏겼어. 아파트.
나이스.
아, 야, 여기 사람 있어, 여기. 석궁이 있어. 아, 미친.
세영아, 니 옆집.
오케이,
열렸다. 이 층 열렸다. 그치?
야, 석궁 잡았다. 권총으로 한 대 맞고. 아, 야, 또 온다.
초밥집에서 총알. 여기 누구 집인지 모르게 들어왔거든? 세웅이 집 들어간 것 같은데, 나.
오케이. 아, 너다, 너.
응. 오탄 없지?
어.
파쿠르.
왼, 왼쪽 집인 것 같은데?
저기 있는데. 조준경이 없어가지고. 담벼락. 어, 되겠다. 조준경이 없어가지고.
여기 오지게 싸운다.
음.
형아, 나, 나 지 초밥집, 초밥집 쪽이거든? 잡으러 갈래?
어. 나 스커트, 스커트 떡배야. 일단 갈게.
아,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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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천천히 생각하자. 에이케이 쓸래, 여기. 내 집 에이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층에?
어, 여기, 여기. 베란다. 이 뒤에, 뒤에 존버 있거든? 뒷길?
오케이,
그쪽? 헬멧 써, 일짜리.
이 킬.
나이스. 간다?
오케이.
야, 이쪽에 너무 많아, 애들.
어, 바- 야, 사운드, 사운드, 아래 사운드.
왜? 옥상. 아파트 옥상.
어,
아, 씨발.
아이.
아, 전화 온다. 아, 왜.
나, 나 살 수 있어. 나 살 수 있어, 성일아. 난 집에 들어왔어.
여기 앞에 바로 담벼락 반대편에 있어. 옥상에도 나 째고 있어.
걔, 걔가 우리 쐈어.
어.
찬호야, 너 총알, 총구 보인다, 밖에서.
아, 그래?
어, 여보세요?
어, 성일아, 살려줘.
어, 어, 이제 갈라고.
살려줘, 성일아.
어,
잠깐만. 아, 씨. 어디야, 집 아니야?
알겠어.
일 층이야?
응, 일치.
어, 끊어. 아, 씨발. 전화 와가지고 집중 안 됐어.
살려줘, 성일아.
찬호 때문에 나 죽었네.
사건 소리.
그냥 들어오면 돼. 문 닫아줘.
오, 오,
알았어, 먼저 살려, 살려.
옥상이야,
살려.
옥상,
멀리서
옥상, 옥상이야.
옥상.
쏜 거야, 멀리서 쏜 거야.
킬.
나이스. 어, 어디서 쏜 거야?
옥상.
옥상? 아, 우리, 나 걔한테 죽었는데.
나 뚝배기 갑바 하나도 없어. <laughs> 삼 킬. 여기 구상 있다. 선우야.
아, 진짜?
어, 에이케이라도 들어라.
세영이 부자네.
찬호 때문에 죽었어.
여기 레드 도트 있다? 먹어.
어, 그래도 그,
어, 뚝배기. 어, 야, 밖에 사운드? 듣는, 밖에 사운드 들리지?
어, 어, 풀소리. 들어왔다. 돈다, 오른쪽.
돈다, 어. 확인.
야, 이쪽, 문 열린다. 거의 문 열린다.
열렸지?
내가 열었어.
아, 그래? 여기.
아, 오케이. 담벼락 쪽.
음. 수류탄 있다. 나 수류탄 깐다.
어.
싸우는 중.
한 대게 더, 뭐야, 아, 너구나, 그게. 어.
그래서 홀로그램. 다시 집에 들어가겠다. 피가 없다.
나 구상 하나 있어.
어, 아니, 나 아까 그 두 개 받은 거, 두 개 먹었어.
어.
아까 채용이 시체에서.
뭐냐, 씨발, 소리? 사운드 소음, 저 뭐야, 에미사 아니야?
어? 그거. 카구팔 소음기.
쟤 잡으러 가자. 저 앞에 싸우네, 오지게.
어, 나 피 다 찢었어. 끄, 끄트머리 돌자. 아파트, 아파트 옥상 피해서. 쟤 엎드리면 우리 다 보여. 우리는 쟤네 안 보이는데.
앞쪽에 있는 것 같은데? 오탄 좀 있냐, 차는?
탄? 몇 발 필요해?
나 지금 총, 총 삼십구 발.
그거 한 이십 발만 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사운드.
샷건 십이 게이지, 십이 게이지 없나?
어, 잠깐만.
아씨, 보조무기가 없어가지고. 엠포 주줘야겠다. 성야, 여기 지붕 탈까 그냥?
어. 아니야, 아니야.
돌지.
어.
아니야, 돌까 그냥?
어.
십이 게이지 없나?
저 오지게 맞네.
십이 게이지
저 앞에 있다.
어디?
여기 앞에 담벼락.
아유.
아, 씨발. 어우, 씨, 안 돼.
아, 존나 많, 존나 많네.
아, 왜. 아, 왜 안 풀렸어, 씨발.
뭐가?
단발로 할라 했는데. 아, 단발로 할라 했는데.
째, 째고 있다, 째고 있다. 야, 들어갔다.
우리 몰라.
째고 있어.
아, 어쩌고 있네.
어, 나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우, 헤드! 어,
여기 일자로서.
어우, 시카고 헤드만.
어쩐지 가만히 서 있더라. 배율이 없어. 딴 애들이 쟤네 잡았어.
저기 뛰지? 시체 두 명. 시체 먹으러.
어, 그때 잡자. 나 좀 더 붙으면.
더 가까이 가야 돼, 이거. 배율, 난 배율이 안 돼서.
아, 오케이.
여기 있다. 뭐냐, 얘는?
나이스. 한 대피 더 있다.
얘 바로 사망.
어, 저 앞쪽에 애들 있어.
오케이, 얘 사 배율. 얘 오 탄 좀 많어. 나 육십 발 먹어.
어,
에이알 소음기 껴. 데킥, 데킥이야.
어.
어, 어, 뭐야, 앵글 손잡이.
아, 앞에 있었거든?
저쪽 앞에 보이는 집 있잖아.
음.
저 시체 먹고 있을걸? 뒤에, 뒤에 죽여 있거든?
좀 돌아서 앞으로 가자.
천천히, 천천히. 먹고 움직이면 돼.
자, 여기 나 여기 왼쪽으로 붙을게.
어, 알겠어. 어, 이동. 기절. 거기 기절. 살리겠다. 조심해.
아, 미안.
킬.
오케이. 아, 씨. 존나 많이 때렸는데.
나이스. 시체 먹자. 쟤, 저기 뒤에 시체 존나 많거든, 지금?
음.
배율도 있을 거야.
아직, 아직, 어, 아직 저기 병원 쪽에서 사운드 있나, 그치?
조심해.
어, 일단 구상만 먹고.
아, 시체 보소. 나 사 배율 먹었어.
와, 여기 밭이네.
아, 그죠. 에이알 소음기 먹어. 나 있어.
아, 오케이.
팔 배율. 와, 구상 몇 개야, 이 새끼? 구상 존나 많아. 누가 먹었어.
구상? 아, 나 안 먹었어. 구상 잠깐만, 일단 피 좀 채울게, 내가.
어, 삼, 구, 수류탄. 아씨, 가방이 모자르다.
야, 완전 풀템 나오는데?
어. 에, 카구팔 소음기 좆된다. 아, 나 뭐 때문에 이렇게 무겁지? 그래도 버려. 필승경 버려. 오 탄 충분해, 이 정도면. 구상 채워야겠다. 그래서 난, 난 파밍 끝.
어, 조끼 남는 게 없네.
조끼 쏘리.
뭐야, 누가 쏜 거야?
Sorry, sorry, sorry.
어우,
조끼가 없어.
쪼, 조끼가, 씨발, 다 걸레네, 애들. 너무 팼나?
어. 찬아, 진통제 드링크 없지?
어, 아, 나 칠탄, 칠탄 먹어야 돼. 어, 뭐야. 에이알 소음기 내가 버린 거구나.
아니, 나도, 어, 그런가 보네.
칠탄, 칠탄.
에이알 송개 줘? 나는 에이알 송개 안 써.
아이, 아이, 꼈어, 꼈어.
아, 남았을 텐데. 우리 자기장 이동해야 된다.
아니, 나 치, 칠탄이 안 먹어지네.
우리 강남 짱이. 앞에 버기 한 대 있거든?
어.
아, 이거 남았을 것 같은데, 그치?
아, 세영이도 있었으면 세영이도 풀템인데. 다음 자기장이 포친키. 우리 두 명 남았으니까 우리 여기 먹자, 이건 뭐. 내가 피 찍은데.
오케이. 가자. 아, 조끼가 없는 게 크다, 근데.
도핑해, 도핑.
어, 없어, 나. 드링크도 그런 거 하나도 없어. 너 있어?
어, 내가 줄게, 내가 줄게. 여기 세 개, 한 개.
여기. 버기도 그거 돼?
어, 돼. 좀 안전한 데 있어. 유엔인가?
어, 왜.
아, 근데 누가 존버하고 있는 거 아니야? 쟤네?
오, 깜짝이야. <laughs> 바로 앞에서 총소리 들려. 누워서 탄 거야, 너?
어?
누워서 탄 거야? 저 있네, 아직도.
아, 온다, 세, 세 개.
어, 막 수직 우산을 타고 있네. 저 언덕 쪽에 있다. 봤지? 오, 오, 안 돼, 안 돼.
아, 앞에 돌!
야. 저기 바위 위쪽에 있다, 얘.
아, 여기 구석진데, 여기?
차 여기다 세워. 가까이 가지 마. 가까이 가.
어, 뭐야, 피 다른데?
누워서 탔어?
어.
누워서 타도 운전석으로 바로 타면 안 될걸?
어, 너 바로 탔나? 안 탄 것 같다.
성일이 보조무기는 뭐야?
나 부정기, 아, 보조기? 나 카고팔.
아팔. 아, 조끼 이 짜리 없나? 대탄 필요해? 거의 다 꼈지?
아니, 괜찮아.
필요한 거.
어,
여기서 존버하자. 타긴 다음 자기장 걸치면 좋을 텐데. 아, 세영이가 아쉽게 너무 일찍 죽었어. 아, 앞집으로 갈까?
어, 조금 더 이동하자.
아, 아, 앞집만 가자. 아, 지- 잠깐만. 나 차 갖고 올게. 차 부서지겠다.
음. 여기, 여기 먹을까? 찬우야? 포친키 앞쪽에?
응?
저쪽에 그거 있잖아. 그 뭐라고 하지?
지금 말고.
옥상 있는지.
이쪽, 일로 와, 이 건물로 와. 바로 버스, 트럭 탈 수 있게.
음,
어, 어디쯤, 거기, 거기는 벌써 먹혔을 거야.
저기 꿀인데 저희가 먹으면.
어, 그, 좋은 집은 먹히지. 차 있으니까 굳이 건물 안 먹어도 돼.
음, 오케이.
이제 차 있으니까 외곽만 돌게.
음, 잠깐만.
자기장 맞춰서.
아, 자기장 우리 들어오는구나. 어.
저기 N 방향 봐주고 성일이가
음,
내가 에스더블유 방향만 보면 되겠다. 자기장 밖에서 이제 뛰어오는 애들 잡으면 돼.
오케이.
엎드려서 봐야 돼. 엎드려서. 머리 날라간다. 성일이가 이 킬 했나? 삼 킬 했나?
나 삼 킬.
오, 역시. 세웅이가 샷건으로 잡은 건가?
어, 처음에, 음.
너가 잡은 건가?
나 권총, 나 권총 들고서는, 아니, 내가 맨 처음에 앞에 꿀집 가기로 했잖아.
어, 응,
다 먹힌 거야, 애들한테.
응,
아파트 가니까 아파트도 하나씩 다 들어가. <laughs> 그래서 꿀집 들어갔어.
그치. 어,
이 새끼가 석궁 들고 나와서 한 대 쏜 거야. 근데 원샷 안 났지.
어,
반피 달았는데 바로 이 층 올라가서 권총 먹고 바로 죽여버렸어.
어, 오, 그,
야, 온다, 온다. 차 온다. 쏜다? 바로 앞에 온다?
어. 쟤 세웠을 거야.
어.
가지마.
아유, 잡아야지.
잡았다니까?
기절이잖아.
잡았어, 그거.
아, 킬이야?
응. 쟤 차, 차 세웠을 거야?
아예 킬 떴어, 얘?
아니, 기절시켜 내가 잡았어. 오타에 있나, 쟤?
어, 있는 것 같은데, 일단 진통제 드링크 없.
자기장 왔다.
앞에 있다. 기절?
기절이야?
기절이야? 어,
복수하러 왔네.
어.
기절 잡았어?
아니야, 아니야. 기절이야. 아니, 기절kill 못 시켰어. 오케이.
기절 사, 킬.
킬?
응.
아, 기절kill이야?
응.
오, 야. 아, 이 새끼 여기 외곽 쪽에 있다. 야, 나 돌았다. 나무 뒤.
음.
차라 나 죽은 나무 뒤, 그 앞에, 앞쪽에.
아, 씨발, 잘못 썼어. 연막이야.
피부터 채워야겠다.
일, 이, 삼. 아씨, 존버네.
가야 된다.
탄이 없어.
어휴. <laughs> 아, 터지겠다.
아, 됐다.
지조.
Enemy, enemy. 어, 노란 핑?
이런 실수를 하다니.
연어? 어.
근데 두 명이구나. 한 스쿼드에 두 명 땄으니까.
뭐가?
그래서 성인이 킬 못 먹을까 내가 기절 잡아뒀지.
음. 네, 세 명인가 봐. 세 명이었었나 봐.
네 명, 네 명.
한 명, 네 명?
가는 도중에 한 명 눕혔고 마지막에 성인이 한 명 잡았잖아.
어, 네. 아, 한 명 남은 거 아니야, 쟤네?
두 명, 두 명. 아깝게.
아, 두 명 남았어, 걔네?
아, 스쿼드 따는데? 세 개.
왼쪽으로 붙어야 돼. 어, 왼쪽 깎아. 천천히 너 파고 있으니까.
차 부서진 건가? 부서진 건가?
어, 이거 여기 원래 똥차, 어, 똥차 되는 거지. 저 돌아서 건물 아, 나 자기장 안 건물 돌아서 교회 쪽에서 오지겠어.
나 믿어?
할 수 있어.
나 지금 육 킬.
쓰리.
아씨.
저 앞에 트레이너까지 붙어야 되겠는데? 왼쪽 트레이너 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럼 사망이야?
아니야, 몸샷 났어.
아, 그, 아, 에미사 뭐야? 딴 앤데? 음,
바로 가보네.
베스트 봐야겠다.
전화, 난 이제 갈게.
어, 나 가야겠다. 네, 수고했어.
내일 출근하려면 자야지.
음, 수고했어.
아, 수고했어. 한명 기절. 아이고. 야, 와우. 가자, 세영아. 바이바이. 바이바이. 하필했어, 내가. 야, 아까 나 존나 나왔어. 아까 방금 이 판 있잖아. 진짜 영화 찍었다.